지난번 제가 고대 양조 기법인 암포라와 크베브리에 대해서 얘기를 했었는데 그거에 대해서 조금 더 깊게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진스와인페어링입니다. 오늘 또 신선한 와인 정보를 가지고 왔습니다. 어떻게 보면 이게 재밌다기보다는 여러분들께 조금은 유익한 와인 정보가 되지 않을까 해서 준비를 해봤는데, 그게 무엇인가 하면 암포라 혹시 기억나신가요? 들어는 보았나? 조지아나 아르메니아 편에서 잠깐 잠깐 이야기를 했었는데 암포라라는 고대 양조 기법에 대해서 한번 설명한 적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한번 와인들도 함께 준비를 했고 여러분들께 조금 이러한 양조 방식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릴까 합니다. 먼저 이제 암포라가 무엇이냐면 고대 그리스 시대에 쓰던 몸뚱아리가 길게 좀 배가 볼록 나온 항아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게 예전에는 물이나 기름, 심지어는 물고기나 이렇게 식료품을 넣어가지고 보관하고 저장하는 이러한 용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이게 술로도 보관했었고 또 양조를 할 때도 사용하는 이런 발효통으로도 사용했었던 게 암포라이기도 합니다. 이게 조지아에서는 크베브리, 아르메니아에서는 카라스라는 이름으로 이렇게 호칭을 다르게 부르고 있고요. 전체적으로는 이게 점토로 만든 큰 항아리라고 보시면 되는데, 이게 뭐 땅에 박느냐, 뭐 위에 놔두느냐, 어떤 식으로 사용되느냐에 따라 가지고 국가마다 다른 이름으로 불리우고 있습니다. 근데 제가 앞에 이렇게 좀 이야기는 뭐 거창하게 얘기를 했지만 결과는 큰 게 아니라 한국적으로 봤을 때는 장독대의 원리랑 동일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장독대의 과학적인 원리를 아시나요? 장독대는 뭐 1300도 이상 이렇게 굽다 보면은 이게 루사이트 현상이라고 하는데, 구워지면서 숨구멍들이 생기는 거죠. 물이 투과할 수는 없지만은 약간의 공기들이 들어가면서 이게 계속 숨을 쉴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장독대도 이 장의 맛을 조금 더 신선하게 만들다던가 김치를 넣더라도 저온, 숙성, 발효가 되면서 천천히 이제 맛있는 신김치로 변하기도 하죠. 이러한 똑같은 원리로 크베브리 또는 암포라도 같은 방식으로 이렇게 와인을 발효하고 숙성하는 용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암포라는 왜 사용하는 걸까요? 수많은 이런 현대적인 양조 기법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최근 들어서 와인메이커들이 더 많이 이 양조 기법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흔치는 않지만 조금 더 내추럴스러운 와인들을 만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듯이 숨구멍이 있기 때문에 천천히 산소와 노출되면서 훨씬 더 과실에 있는 아로마가 극대화가 됩니다. 그리고 산도도 훨씬 더 부드러워지면서 맛의 변화들을 조금 더 풍미들을 더 자연스럽게 만들어주는 게 또 암포라의 주요 기능이기도 하죠. 그래서 특히 이제 내추럴 와인 중에서도 오렌지 와인을 만드는 경우, 화이트 와인을 이제 레드 와인 방식으로 만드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조금 더 탄닌감이라든가 색상에서도 훨씬 더 진하게 보일 수 있는 와인들을 만들 때 또 암포라를 쓰기도 합니다. 그리고 또 레드 와인에서도 쓰기도 해요. 암포라는 약간 그런 스테인리스 스틸과 오크통의 이런 중간 느낌의 맛을 좀 많이 보여주기도 합니다. 스테인리스 스틸에서 발효를 하거나 숙성을 하게 되면은 좀 과실의 맛이 좀 천연적인 아로마들의 느낌들을 더 많이 살리기도 하고요. 그리고 오크통을 숙성을 하면은 조금은 좀 오크의 뉘앙스, 뭐 바닐라나 오크나 조금 더 숙성되면서 보여지는 향들이 좀 더 있거든요. 이게 유산소로 운영되는 거랑 무산소로 운영되는 거랑 다른데 이거는 중간 느낌입니다. 암포라는 천천히 숨을 쉬면서 숙성이 되기 때문에 오히려 과실의 맛과 이런 숙성되는 맛이 두 가지가 동시에 느껴질 수 있는 되게 매력적인 와인을 만들 수가 있는 게 암포라 양조 방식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그래서 오늘 세 가지의 암포라로 숙성된 또는 조지아에서는 크베브리로 숙성된 와인을 한번 준비를 해보았습니다. 한번 tasting을 하면서 맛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준비된 와인은 도멘 테흐닉에서 나오는 암포라 숙성의 와인이에요. 샤블리 지역에서 나오는 와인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샤블리는 샤도네이로 이제 만들게 되죠. 빈티지는 2016년 빈티지 와인을 준비했습니다. 색을 보시면은 진짜 오렌지 빛깔의 색깔을 보여주고 있어요. 확실히 일반 샤블리에서 나오는 샤도네이는 좀 밝고 투명한 색깔들을 보여주고 있고, 색상들도 약간 그린 계열에서 노란 빛깔로 넘어가는 색상을 보여주는데, 이거 같은 경우는 황금색 색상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향을 한번 볼게요. 색상에서도 제가 오렌지 색상을 얘기했었는데 향에서도 이런 오렌지 향들이 되게 좀 풍부하게 느껴집니다. 은근히 이제 토마토의 향, 이런 야채의 향들도 되게 잘 보여주고 있어요. 약간의 잘 익은 망고의 느낌들도 있고요. 좀 미네랄 터치라고 해가지고 약간의 그런 짠 느낌, 이런 느낌들도 함께 좀 복합적으로 나오네요. 맛을 한번 볼게요. 이게 지금 비교할 수 있는 게 샤블리, 그거랑 비교를 하면은 엄청나게 무겁습니다. 무게감이 이제 뭐 full body까지는 아니지만 한 미디움에서 미디움 플러스 정도 되는 이런 body감들을 느껴질 수가 있습니다. 그 말은 되게 풍미가 좋아요. 입안에서 느껴지는 풍미들도 되게 좀 intensity도 세게 다가오고요. 그렇다고 해가지고 날카롭거나 좀 부담스러운 이런 산미들이 전혀 없습니다. 산미로 봤을 때는 오히려 되게 부드럽고요. 떫은 느낌들이 살짝 가지고 있어요. 이게 껍질이 들어가는 채 암포라에서 발효가 되기 때문에 훨씬 더 이런 탄닌감들이 살짝 살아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마셨을 때 오히려 힘과 집중도, 이런 구조감들이 훨씬 더 풍부하게 느껴지는 게 아무래도 좀 암포라 스타일의 와인인 것 같아요. 맛있습니다. 네. 네, 그러면 이제 두 번째 와인을 한번 tasting 해볼게요. 두 번째 와인은 조지아에서 나오는 아네모라는 와인이고요. 카라쿠나라는 조지아에서 나오는 고대 토착 품종으로 만드는 와인입니다. 이것도 크베브리에서 보통 9개월에서 12개월 정도 이렇게 숙성을 한다고 합니다. 색상을 한번 보시면은 앞에 도멘테흐닉의 샤블리 암포라 와인과 되게 흡사합니다. 색상이 되게 좀 골드빛, 이제 황금색의 느낌들이 많이 보여주게 되고요. 색상이 좀 확실히 더 깊고 진한 느낌들이 두 가지 다 보여주고 있어요.
확실히 뭐 암포라나 크베브리나 이런 곳에서 발효 숙성을 하게 되면은 확실히 더 색상들이 많이 더 진해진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향을 한번 보겠습니다. 향에서는 첫 번째 샤블리 암포라랑은 느낌이 조금 달라요. 이런 망고의 느낌들이 조금 더 강하게 느껴지고요. 좀 건살구? 이런 느낌들이 좀 더 많이 올라옵니다. 복숭아의 느낌들이 조금 더 많이 보여주고 있네요. 그리고 은은하게 이런 시트러스 향들도 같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잘 익은 레몬이라든가 오렌지 껍질의 느낌들도 같이 좀 있습니다. 앞에서는 토마토의 느낌, 야채 향들이 있었는데 여기서는 좀 야채 향들의 느낌들은 좀 적은 것 같아요. 오히려 더 과실의 건조된 말린 과일의 느낌들이 좀 더 많이 보여주는 와인 캐릭터인 것 같습니다. Tasting 해보도록 할게요. 이게 지금 오렌지 와인들을 마셨을 때는 이런 향과 맛이 되게 일관성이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쭉 넘어갈 때 아까 코에서 느꼈던 말린 살구나 복숭아라고 얘기했었는데 그런 느낌들이 입안에서 똑같이 느껴집니다. 되게 일관성이 있는 맛이고요. 또 약간의 탄닌감들이 많이 잡히고 있어요. 화이트 와인에서는 좀 느껴보지 못하는 이런 탄닌감들이 있어가지고 오히려 더 마셨을 때 되게 깔끔하고 입안에서 느껴지는 이런 풍미들이 싹 잡아줍니다. 맛에서 되게 편안한 느낌들이 있어요. 보통 이제 내추럴 와인들은 산미가 되게 세다던가 되게 쿰쿰한 느낌들이 강렬한데 이 두 가지 암포라나 크베브리의 와인들은 그러한 느낌들이 생각보다 좀 적은 편인 것 같습니다. 또 레드 와인도 있습니다. 레드 와인 한번 또 tasting 해보도록 할게요. 이것도 지금 전에 이제 오렌지 와인 아네모라는 같은 와인이고요. 조지아에서 나오는 쿠베브리 방식으로 이제 만든 레드 와인입니다. 포도 품종은 사페라비라는 품종입니다. 그리고 2020년 빈티지 와인이에요. 한번 색상을 보시면은 와, 이게 확실히 사페라비라는 포도 품종이 이제 염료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서 그런지 색상이 엄청 진하고 inky한 느낌들이 있습니다. 하지만은 밝은 보랏빛 색상을 보여주고 있고요. 진한 색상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향을 한번 볼게요. 향에서는 이런 자두나 체리 이런 느낌들이 특히 이제 라즈베리의 느낌들까지 좀 골고루 보여줍니다. 붉은 과실과 검은 과실의 느낌들이 살짝 넘어가는 이런 향들을 보여주고 있고요. 조금 더 산미가 있는데 당도가 있는, 잘 익었는데 시큼한 이러한 느낌들, 진짜 이런 라즈베리의 느낌들이 되게 강렬하게 좀 느껴지고 있어요. 체리 맛 아이스크림을 먹었을 때 이런 좀 부드러운 단향과 좀 신향들이 동시에 좀 느껴지고 있어요. 예, 맛을 한번 볼게요. 맛에서는 이 body감은 한 미디움급이에요. 근데 입에서 차는 느낌들은 꽉 차게 느껴져요. 그리고 탄닌감들이 어린 탄닌감이 짱짱하게 느껴집니다. 너무 심하게 거친 느낌이라기보다는 마신 이후에 뒤늦게 올라오는 탄닌들이 잘 잡아주는 느낌의 탄닌감을 보여줍니다. 제가 지난 시간에 보여드렸던 사페라비보다는 훨씬 더 무게감 있는 사페라비인 것 같습니다. 이 사페라비 같은 경우는 조지아 와인들은 대부분이 이제 크베브리에서 이렇게 발효 숙성하는 것들이 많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사페라비 품종들을 마셨을 때는 되게 부드러운 산미와 이런 탄닌감들, 그 다음에 적절한 무게감들이 되게 밸런스가 되게 좋게 일어나는 경우가 많고요. 와인 자체도 좀 내추럴스러운 와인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좀 자연 친화적인 이런 화학적인 첨가물들이 많이 들어가지 않은 스타일의 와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이렇게 지금 세 가지의 암포라 또는 크베브리에서 숙성 양조된 이런 와인들을 한번 마셔봤는데, 이런 암포라의 양조 기법을 사용한 이런 와인들은 사실 좀 더 내추럴 와인에 가깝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진짜 뭐 앞서 말씀드렸던 자연 친화적인 와인들이고요. 포도밭에서부터 양조 과정에 있어서까지 전체적으로 좀 내추럴스럽게 만드는 와인들이 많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어떤 음식들하고도 어울리냐? 그러면 오렌지 와인 같은 경우, 이렇게 암포라 숙성된 와인들 같은 경우에는 조금 더 힘 있는, 좀 무게감 있는 음식들하고도 괜찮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화이트는 생선, 레드는 고기, 이게 아니라 고기, 육류하고도 충분히 어울릴 수 있는 이제 와인이 오렌지 와인인 것 같기도 하고요. 특히 저는 닭고기하고도 너무나도 잘 어울릴 것 같아요. 뭐 치킨부터 시작해가지고 백숙이라든가 삶은 닭 요리하고도 너무나도 맛있게 먹을 수 있는 게 암포라 화이트 와인인 것 같습니다. 레드 사페라비 같은 경우는 오히려 더 진한 풍미와 이런 붉은 과실의 느낌들이 있기 때문에 이것도 물론 육류하고도 괜찮지만은 저는 생선 이런 조림들하고도 되게 좋을 것 같고요. 오히려 구운 야채들이라든가 바베큐로 한 요리들하고도 되게 좋은 이런 페어링을 보여줄 수 있는 게 사페라비인 것 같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런 사페라비를 떡볶이하고도 먹었는데 개인적으로 너무나도 맛있게 먹었습니다. <laughs> 여러분들께서도 한번 분식과도 한번 먹어봤을 때도 또 맛있게 즐길 수 있는 품종이라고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네, 여러분들 암포라 또 크베브리 와인에 대해서는 조금 더 이해가 되셨나요? 와인의 양조 역사적으로 이 암포라라는 걸 한번 알고 계시면은 또 재밌는 와인 이야기가 되지 않을까 싶네요. 오늘 준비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또 암포라나 크베브리 관련해서 궁금하신 부분은 좀 댓글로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컨텐츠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